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랜만에 부계정에 들어왔는데, 자, 이런 선수를 만들었더라고요. 오진이 현재 되어 있고, 어, 상파울루 선수였고, 보시면은 세부사항을 보시면은 뭐 상파울루 선수 나와있죠. 그냥 기본 골드 선수고, 레인 체인지 진짜 완전 기본으로 주는 선수인데 한번 진화를 시켜서 어디까지 가볼 수 있는, 가볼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짜리 선수만 넣어도 게이지가 꽉 찹니다. 오진 붙었고, 제발. 오진은 왜 이렇게 잘 붙는 거야 근데? 오케이. 와, 근데 칠만 원이야? 제발. 이것도 육진이 잘 붙어요. 제발. 제발. 와, 근데 오진은 너무 잘 보는데 이거? 보시면은 이 선수의 스탯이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. 보시다시피 좋지가 않은데 현재 백이 넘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근데 오진은 어, 생각보다 잘 붙어서 좀 놀라긴 했네요. 나중에 뭐 팔 진까지 가볼 수 있, 가볼 수 있으면 한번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